안녕하세요. 이천시민 다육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다육이는 웨스트 레인보우죠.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. 이렇게 알록달록하죠. 합식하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은 살구미인 금입니다. 살구미인 금. 이렇게 마찬가지로 합식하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은 마리드 금이죠. 마리드 금. 이렇게 굉장히 이쁘죠. 비모란입니다. 비모란. 알록달록한 선인장이죠. 이렇게 향기가 너무 좋은 수자나에입니다. 수자나에 요 꽃대에서 꽃에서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아이들은 리톱스 모듬입니다. 리톱스 모듬. 이렇게 칼큘러스입니다. 칼큘러스. 이렇게 동그랗게 아주 예쁩니다. 이 아이들은 긴잎 송록입니다. 긴잎 송록, 철화도 보이고요. 환엽 송록이 아닌 긴잎 송록. 굉장히 독특하죠, 입장이. 이 아이들은 아틀란티스입니다. 월동되는 아이들이죠. 색감도 핑크빛으로 예쁘게 변하는 아틀란티스. 이 아이들은 호빗당인입니다. 호빗당인. 이렇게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